We become what we behold.
우리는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된다.
우리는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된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게임에는 폭력, 속물, 무례한 행동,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보는 대로 된다. 우리가 도구를 만든 듯이 도구도 우리를 만든다. 마르셜 부크루자하탕. 오케이. 마우스로 움직이는 후 클릭. 뭔가 약간 이런 걸 찍으면 되는 건가? 우후, 멋있는 모자. 아주 멋있는 모자를 가지고 댕기시군요. 아, 약간 <laughs> 이렇게 뭔가 유행. 여기 커플들이 있잖아. 감히 이런 공공장소에서 연애질을 하다니. 아주 방을 잡아라 잡아. 에? 좋은 기사였어. 좋은 뉴스였어. 깜짝이야. 뭐야, 또 왜 그렇게 화났니? 아, 왜 그래? 왜, 너 딱 걸. 지금! 미친 네모의 습격! <laughs> 네모가 미쳤나봐. 귀뚜라미! 뭐야, 뭔 소리야? 어? 왜? <laughs> 얘 왜 이래? <laughs> 이거. 누구를 무서워하는지도 찍어봐야죠. 아, 참, 따지는 거 겁나 많네. 만천하에 까발리지. 너의 네모 공포증. 어때? 수치스럽지? 지금! 동그라미는 네모를 무서워한다. 우리를 무서워한다고? 굉장히 거만해졌어. 네모는 동그라미를 무시한다. 우리를 무시한다고. 이게 왜 이래 또? 어? 행복해, 행복해요. 행복해. 뭐야, 얘는 왜 이래? 얘 왜 이래? 또 더러운 성질을 만천하에 까발려주겠죠. 지금! 동그라미는 네모를 미워한다? 이거 뭔가 좀 이상해지는데? 얘들아, 싸우지 마. 사이좋게 지내야지. 자, 이 행복한 네모를 보렴. 평화는 지겨워. 아이, 이 사람들 너무 자극적인 거에 익숙해졌어. 네모는 동그라미. 뭐야 이거 그냥 분노조장 그거 아니야? 뭐야, 잠깐만, 뭐 새로운 거 생겼다. 여기 이 틀어진 갈등을 이렇게 해소하려고 하는 두 커플들의 놀랄 만큼 그 누구도 관심을 주지 않았다. 아, 그리고 니들 소리 좀 그만 질러! 니들만 소리 지를 줄 알아? 야, 나도 소리를 지를 수 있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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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빡치네? 그만 좀 소리 질러! 거의 모두가 모두를 미워한다.
아, 그냥 난리 부르스 그냥. 뭐 어떡해 이거. 모두가 모두를 미워한다. 우리를 미워하다니 용서 못해. 뭐야? 뭐야?
セックスピストルズ。
아! 아, 왜 그래요? 아니, 이게 뭐야? 일단 특종이다. 두려워하라, 분노하라. 아, 야, 이게 뭐야, 미쳤어. 세상에 나 미쳤다. 아, 어떡해? 아니야, 얘들아, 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. 아, 아, 어떡해, 어떡해. 그만해, 얘들아. 그만해. 지금 다들 무서워하고 있잖아. 어이, 두려워하라, 분노하라. 아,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어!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오! 더블! 제작 니키 케이스. 뭐야, 끊었어! 끊었어! 다 죽었어. 아, 다 죽었다고! 아.